오늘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사운드독스입니다. 네, 오늘의 게임은 모바일 좀비 고등학교. 자, 오늘은 어제는 도도한 친구들 만났잖아요. 오늘은 뿌어님과 비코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작할게요. 일단은 비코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영규, 마영규구나. 마영규에서 진행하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쭉 가세요. 여러분들 쭉 가시고 바로 밑으로 가세요. 밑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서 누구를 찾아야 돼요? 여기서 음마로 길 가시고요. 일로 갑니다. 자, 여기서 누구를 찾느냐? 바로 여기 박찬영 여기 기다리시고요. 바로 일로 쭉 가십니다. 쭉 가세요. 쭉 가시고요. 쭉 가시고요. 여기서 밑으로 가셔야 돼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로 이쪽 가신 다음에 바로 여기에 비코님이 계십니다. 자, 말해볼까요? 아, 안녕. 난 이번 전학 온 비콘이라고 해. 새로 전학 온 지 얼마 안 돼서 학교에 대해 잘 모르겠는데 내가 알려주지 않을래? 대신 내가 카페테리아에서 빵이랑 콜라 사줄게. 다른 거 안 돼. 내가 그 두 개를 너무 좋아하거든. <laughs> 뭐 좀비고 카페테리아는 모든 게 공짜라고? 아, 공짜라고? 이거네요. 자, 비콘의 사진을 촬영 착각 좋습니다. 다음은 쁘띠허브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쪽 아니구나. 자, 가볼게요. 자, 뿌어님 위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돌아가세요, 여러분들. 돌아가시고요. 돌아가시고요. 여기서 바로 위로 가십니다. 송연호 가시고요. 쭉 올라가세요. 그럼 바로 여기 위에 있습니다. 자, 뿌어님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좀비고에서 나온 그림 그리는 크리에이터 뿌띠허브라고 해요. 좀비고등학교에 오면 좀비 초상화를 잔뜩 그릴 수 있다고 해서 전학을 오게 됐는데 설마 좀비가 제 머리에 달린 새싹을 뜯어먹으려고 달려들진 않겠죠? 네, 이러네요. 뿌띠허브님이랑 촬영 힘드네. 이렇게 할게요. 착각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샌드박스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러 봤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좀비고등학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